예, 지난주 우리는 이제 일곱 표적 중에서 어디까지 보았냐면 네 번째 표적까지 보았습니다. 예, 좀 정리를 하면 첫 번째 표적이 뭐였습니까? 여자, 아이, 용. 그렇죠? 예, 그게 첫 번째 표적이었어요. 두 번째 표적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그러니까 로마 황제 또는 앞으로 이제 나오게 될 적 그리스도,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 세 번째 표적이 뭐였냐면 땅에서 나온 짐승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거는 거짓 선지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표적이 바로 어린 양과 14만 4천, 우리가 그래서 666과 대조를 해서 이제 이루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섯째 표적은 뭐냐면 그 14장에 보시면 세 천사가 나옵니다. 그게 다섯째 표적이고, 여섯째 표적은 두 추수하는 게 나옵니다. 두 추수. 하나는 성도의 구원을 하나의 추수로 말하고, 또 하나의 추수는 이제 로마 제국을 심판하는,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는 그걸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표적이 15장에 나오면 그 이긴 자의 찬양. 그게 이제 일곱 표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일곱 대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기 전에 이 땅에 임할 마지막 재앙, 그게 이제 일곱 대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잘 보시면 우리가 앞에 일곱 나팔 얘기됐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나팔을 불 때마다, 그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그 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주시는 어떤 징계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그때 보면은 땅과 바다와 강과 해와 별이, 해와 달이 어떻게 되세요? 3분의 1의 타격을 받는다고 했죠. 근데 일곱 대접을 가만히 보시면 땅과 바다와 강과 해와 별이요, 3분의 1이 타격이 아니고 완전 풀 파워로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장소에 임하여서 해를 받는다고 돼 있어요. 물론 그거는 우리 믿는 자에게는 해당 사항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휴거해서 하나님에 왜 올라간 이후니까, 그리고 나서 이 땅에 이제 임하는 것이 일곱 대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17장을 보았죠. 그래서 바벨론의 멸망 아니에요. 17장. 그래서 오늘은 성경을 한번 잘 펼쳐서 17장 중심으로 볼 테니까 한번 펼쳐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을 한번 보시면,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이 음녀를, 그죠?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신, 그럼 이 음녀는 과연 무엇을 말하는가? 그리고 15절에 우리가 이미 지난번에 보았죠. 물은 마시는 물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17장 15절에 보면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음녀는 뭐냐면 많은 나라와 또 많은 열국 위에 앉아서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어떤 세력, 뭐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음녀를 얘기하는 안전장치를 17장의 여러 군데에서 이미 요한이 말하고 있어요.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살펴봄으로써 과연 이 음녀가 받을 심판, 이 큰 바벨론, 과연 이건 누구를, 어떤 세력을 말하는가 한번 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3절을 한번 보세요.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랬죠. 그러니까 많은 민족과 어떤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보니까 붉은 빛 짐승을 탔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그 짐승의 몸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모독하고 대적하는 말들이 막 가득하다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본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더라. 이제 아셔야 됩니다. 일곱 머리 열 뿔은 그 히브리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죽이고 못 살게 하는 어떤 전형적인, 그렇죠? 존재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을 말할 때 일곱 머리 열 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민족과 지금 열방 위에 앉아서 다스리고 있으면서, 그렇죠? 하나님을 비방하고 대적하는 그 어떤, 그 짐승에 타고 있는 뭐 그런 존재, 그런 세력이 음녀가 되는 겁니다. 감이 조금 오십니까? 계속 한번 몇 가지를 더 봅니다. 5절을 한번 보세요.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그랬죠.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그랬죠. 그게 보니까 여자의 이름이, 그죠? 이마에 이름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큰 바벨론이라 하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벨론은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좀 신기한 건 뭐냐면 요한이 지금 큰 바벨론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도 요한 당시에 요한이 지금 이거를 기록하고 있었을 그때는 그 세계 역사를 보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었습니까? 아니죠. 이미 멸망하고 없었죠. 주전 539년에, 그렇죠? 바사의 고레스 왕이, 그죠?
메대와 힘을 합쳐가지고 그 멸망할 것 같지 않았던, 도저히 멸망할 것처럼 보이지 않던 바벨론을 완전히 무너지게 하잖아요. 주전 539년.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이 글을 기록하고 있던 당시에는 바벨론의 나라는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이 음녀를 말하면서 여러 가지 말을 써도 되는데 왜 바벨론이라고 얘기를 하는가? 자, 또 한번 보세요. 6절에 또 한번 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했다 그랬죠. 모든 사람들의 피에 취한 게 아니고 성도들의 피라고 그랬고 예수 증인들의 피에 취했다 이죠. 그러니까 그냥 모든 사람을 닥치는 대로 죽인 게 아니고 누구만 죽였다는 거예요? 성도들만 죽였다는 거예요. 예수 증인들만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증거 때문에 목배임을 당하고 실제로 순교를 당했거든요. 자, 그럼 과연 이는 누구인가? 또 자, 7절과 8절 한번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8절에 보면 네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거라는 거예요. 자, 이게 한 표현 보세요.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에서 올라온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표현 아닙니까, 여러분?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존재는 지금 마치 자기를 예수님처럼 그렇게 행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9절도 한번 보세요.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이거는 뭐 아주 빼도 박도 못하는 안전장치를 완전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일곱 머리는, 그렇죠? 그 여자가 지금 짐승을 탔다고 그랬잖아요. 붉은 빛 가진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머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역사에 보면 어떤 나라가 일곱 언덕에서부터 100% 시작된 그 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음녀는 누구겠어요? 지금 그 일곱 나라 위에 있는, 아니 일곱 산 위에 있는. 자, 그리고 18절 다 한번 보세요. 맨 마지막 18절입니다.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그러니까 어떤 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큰 성이라는 거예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다. 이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그죠? 그 붉은빛 짐승 위에 타고 있고 일곱 언덕 위에서 시작된 예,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쯤 되면 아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음녀는 바로 로마를 말하는 거죠. 로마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요한이 그 이름을 큰 바벨론이라고 말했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바벨론은 이 당시에 이미 다 멸망하고 없습니다. 근데 왜 사도 요한은 로마를 바벨론이라고 이렇게 빗대서 말하는가? 그 이유가 뭐냐면 오직 유일하게 구약에서는 바벨론이, 신약에서는 로마가 하나님의 성전에 손을 댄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의 민족을 괴롭히고 핍박했던 민족은 바벨론과 로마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무슨 아말렉, 블레셋, 그죠? 얼마나 많은 민족들이 막 괴롭혔습니까? 그런데도 그렇게 말하지 않고 바벨론이라고 이렇게 지칭하는 이유는 오직 두 나라만, 구약에서는 바벨론, 신약에서는 로마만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손을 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잖아요. 주전 586년에 그죠? 바벨론이 침공해서 예루살렘 성과 그리고 성전과 그 벽을 완전히 허물어 버렸거든요. 그리고 로마는 AD 70년에 그죠? 디도 장군이 와서 그 당시에 헤롯 성전이잖아요. 그걸 완전히 또 무너뜨려 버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다른 민족들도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막 핍박을 했지만 성전에 손대지는 않았거든요. 유일하게 이 바벨론과 로마만이 성전에 손을 댄 거예요. 그래서 로마를 지금 큰 바벨론이다 이렇게 빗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이 있죠. 음녀가 받을 심판, 그죠? 얘기했잖아요. 그 왜 하나님은 왜 음녀라고 이렇게 말하는가? 그럼 예를 들어서 요한이 그죠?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남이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리라. 그래도 되잖아요. 근데 왜 꼭 음녀라고 그렇게 표현하는가? 옛날에는 그죠? 여자가 더 열등해서 그렇다라고 그런 이상한 해석을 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해석하면 큰일 납니다. 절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보세요. 로마는 보세요. 막 남성적인 이미지가 훨씬 더 세지 않습니까? 막 글래디에이터라든지 그죠? 막 어떤 로마의 군인 하면 막 그런 정복하는, 그러면 훨씬 남자 이미지가 남성상이 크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여성의 의미로 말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이런 거죠. 우리 한민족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습니까? 그게 뭐 사실이고 사실이 아니고를 떠나서 어떤 하나의 뭐 어떤 신화 같은, 그렇죠? 단군으로부터 시작됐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뭐 우리는 그렇게 어떤 사람은 되게 얘기하잖아요. 야, 너 왜 그러냐고. 너 가서 저기 마늘 좀 더 먹고 와라고. 그러면은 사람 되어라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알거든요. 마치 그와 같은 것처럼 로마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냐면 로마의 데모신이 있어요. 시조신이 있어요. 그게 여신으로부터 시작됐어요. 그 여신의 이름이 뭐냐면 여러분 나중에 보시면 압니다. 마그나 마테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마그나 마테르라고 하는 그 여신이에요. 여신에서부터 로마가 일곱 언덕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 그걸 시작되게 한 신이 여자신이라는 거예요. 마그나 마테르라고 하는. 그래서 항상 로마를 얘기할 때는요, 여자 그 대명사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음녀라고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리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무슨 헤라클레스, 그죠? 허머스 뭐 이런 굉장히 남자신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스는 압도적으로 남자신이 많아요. 그런데 로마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여자신들이 아주 상대할 수 없을 정도로 여신이 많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 여러분 아테네 들어보셨어요? 아테네의 주신이 누구예요? 들어보셨어요? 아데미. 아데미 들어보셨어요? 아데미 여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의 그 여러 도시들의 신들이 여신들이 많다 이거예요. 아테네는 아데미고, 예를 들어서 고린도에도 신이 있어요. 주신. 고린도의 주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 들어보셨어요? 그 아프로디테도 여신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러냐면 로마가 주신이 데모신이 여신으로부터 마그나 마테르라는 여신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나머지 많은 로마의 도시들도 이제 주신을 여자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음녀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근데 정말 우리가 오늘 2024년 부활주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어떤 뜻이 있겠습니까? 자, 18장 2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계시록 18장 2절에 보시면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지금 뭐라고 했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죠? 이 <laughs> 요한을 통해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로마여. 그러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왜 꼭 바벨론이라고 그렇게 실명을 쓰지 않고 이게 빗대서 말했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 당시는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무슨 시대라고요? 박해 시대예요. 박해 시대니까 실명을 거론하기가 어렵다 이거죠. 그래서 로마를 바벨론에 빗대서 말하는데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무너졌다는 거예요. 멸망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21절도 한번 보세요. 중요한 것은 18장 21절입니다. 그냥 보세요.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맷돌 같은 돌을 바다에 던져서 하는 말이 보세요. 큰 성 바벨론이 로마를 말하는 거라고 했죠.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지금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요한을 통해서 로마가 한 방에 아주 급격하게 무너지고 멸망하게 될 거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 지금 이 말씀, 로마가 반드시 한 방에 맷돌 같은 돌을 바다에 던지니까 그냥 바다에 그냥 가라앉았잖아요. 그처럼 다시는 보이지 않게 완전히 멸망할 거라고 말하는 이 시점에요. 로마는 멸망할 조짐이 보였습니까? 안 보였습니까? 보이지 않았어요. 멸망할 조짐은커녕 이 당시 도미티안이 로마를 다스리고 있을 때 로마는요, 정말 잘 나가고 있었던 때예요. 멸망의 징조는 무슨 이런커녕 너무나 너무나 막 힘이 강대해지고 잘 되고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이 부흥하고 확 힘이 막 세지고 있을 때라는 거예요. 그때 말씀이 주어졌어요. 멸망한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 당시에 사람들의 눈에도 볼 때 로마가 막 국운이 막 기울어져요. 경제도 어렵고 안에 내부적으로 막 지들끼리 싸우면서 분열이 일어나고 전쟁에 지고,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아, 그래. 내가 느껴. 이거 보니까 지금 이게 지금 망할 것 같아. 무너지고 있고 내부에서부터 전쟁에도 지고 경제도 무너지고 이거 곧 무너질 것 같아. 그럴 때 만약에 이 말씀이 임하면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래, 맞아. 무너질 거야. 나도 그렇게 느꼈어. 내 눈에도 그렇게 보여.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로마가 무너질 것이다라고 멸망할 것이라고 말할 때요, 로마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잘 되고 번성하고 힘이 세지고 있을 때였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로마가 멸망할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2024년 부활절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거 아니겠어요? 우리는요, 내 눈에 보이는 것, 내가 느껴지는 것, 그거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눈을 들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라고 저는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저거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주님. 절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 아무리 정말 여러분 멸망할 것 같지 않아도요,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리 멸망할 것 같지 않아도 멸망 한순간에 멸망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완전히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건 끝났어요. 가능성이라는 건 이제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당연해요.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다시 세워지고 일어나고 소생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아, 이제 다 끝났어. 이제 가능성 하나 없어. 야, 이건 절대 안 된다. 아니요. 하나님이 끝내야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자기가 느껴지는 대로만, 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판단하고 내가 느낌이 지금 보니까, 아, 이건 이제 안 돼. 이건 이제 끝나는 가능성 없어라고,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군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살아간다면 내 눈에 보이고 내가 느껴지는 그것에 너무 지나치게 그걸 의지하지 말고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말씀을 믿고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보세요. 하나님이 된다 그러면요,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여러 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아, 목사님 그거 안 됩니다. 그거 지금 그건 할 수가 없습니다. 포기하세요. 라고 해도 하나님이 된다 그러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예. 반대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든 옆에 사람들이 다 조사를 해보고 생각을 하고 판단해서 됩니다. 그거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해도 하나님이 안 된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그걸 진짜 여러분 믿습니까? 예? 오늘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은 1년에 한 번 그냥 행사로 드리는 게 아니라, 보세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살아있을 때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그가 행하시는 능력과 이적들을 보고 죽은 자도 살려내시는 걸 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기대했겠어요? 저 능력이면 내 한평생 밥 굶지 않고 내가 잘 살아갈 수 있겠다. 그 능력을 의지했겠죠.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조차도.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이 어린 양, 예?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로마 군인들의 찌르는 창에 속절없이 무능하게 피 흘리면서 죽어가고 있는 것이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딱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그 전에 그렇게 많이 행하신 그 능력은 다 어디 가시고 내가 따르고 내가 의지했던 분이 저렇게 무능한 정말 사람이었나 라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대로만 생각하고 죽어가는 예수님 앞에, 그리고 실제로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아, 이제 모든 게 다 끝났구나. 모든 소망, 바람, 기대 다 사라졌구나라고 생각하고 다 떠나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오늘 정말 부활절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어떤 거냐면, 내 눈에 보이는 것, 내 느낌으로는 아, 이게 너무 힘들어요. 안 돼요. 어려워요. 끝난 것 같아요. 아닙니다, 주님. 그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은 죽음을 깨뜨리고 사망을 이겨내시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능력이 오늘 내 가정에, 내 자녀에게, 내 삶에 정말 햇빛을 채 임하여서 내가 눈으로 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권능이 내 가정에도 임하여서 하나님 정말 그 주님의 그 십자가 안에, 그 십자가 위에 내 모든 염려, 근심과 이 땅에서 내가 답답하게 생각하고 안 되는 거라고 생각했던 좌절과 절망까지라도 다 주님께 맡기고, 그러므로 다시 살아나신 그 주님의 힘이 그냥 남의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것이 되어서 여러분의 것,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녀의 정말 그 것이 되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 능력으로 살아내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그렇잖아요. 죽은 자도 살려내시고 없는 건데 있는 것 같이 부르시고 사막에 정말 길이 없지만은 길을 만드시고 광야의 물이었지만 그 물을 만드시는 주님, 그 주님으로 정말 주님 내가 살겠습니다. 정말 그렇게 오늘 결단하고 믿음으로 내가 이 한평생 그 믿음으로 내가 살아내리라. 그렇게 살아나가고 그렇게 정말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것이 오늘 주님 이 부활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우리의 죽은 삶이 다시 소성케 되지고, 내 눈에는 다 말라 비틀어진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주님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이 다시 다스리시면 내 삶이 다시 소성케 되고 내 자녀의 삶도 내 가정도 다시 일어나고 열매 맺게 되줄 줄 믿습니다. 정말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남은 일생 동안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 내가 나를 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나는 인생이고 정말 그렇게 살겠습니다. 또 오늘 다짐하고 기도하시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망을 깨뜨리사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내 눈에 보이는 것 그것만 믿지 말고 내 느낌 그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눈을 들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니 정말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의지하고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내는 우리 모든 햇빛을 가정들 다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죽은 것도 다시 살아나는 것이라고 했사오니 우리의 죽은 것 같은 삶이 다시 소성케 되고 열매가 나타나고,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세대 예수의 증인들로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를 건축하는 삶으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